먼저 이거부터 보스부터 가자! 자, 보스. 첫 번째는 쉽게 물리쳐버렸다. 자, 자, 다음 보스. 에? 뭐지? 아, 맞다. 내가 총 쐈어. 아, 이거는 편집하고. 자, 자, 보스. 보스. 자, 다음 오 레벨. 자, 보스. 와, 바로 깨버렸어. 벌써부터 보스가 등장해버리고 얘가 나올 때까지 기다려보자. 오케이, 나한테 올 때 빨리빨리 공격해야 돼. 너, 어, 왔어? 왔어?
유치원 붙어있는 어린이.
자, 보스. 되게 멀리 있나 보다. 나 생각이 나겠지?
뭔 상관이야.
오케이. 와, 얘 진짜 안 세. 보스 입장. 자, 빨리 오세요. 어디서? 모르겠다. 아, 무서워. 어, 이겨버렸다. 메크가 이긴 거야? 그럼 총이 이긴 거야? 오, 깜짝아. 바로 이제 보스가 나왔으니 부바부바부바부바부비비부부부비비부부바부부 물리쳤다.
결혼하면 바로 그냥 또
나도 그냥 넘어가지 않을 겁니다.
다음 편에는 편 다음 편에는 어 뭐였더라? 어, 다음 편에는 블록 세계로 가겠습니다.